때도 있어.
음.
아, 나 왜
자, 우리는 지금 뒤로 오세요, 여러분들.
예.
어.
나는 관장님의 제자 정훈이다.
나는 관장님의 제자 김건우다.
정훈이다. 김건우냐. 자, 오늘은 우리는 어, 태권아트 코리아 알로하 태권도 칠 명, 가족, 태권 가족 포함해서 칠 명은 오늘 일월 십육일 날 괌으로 괌 오픈 태권도 한마당 대회에 참여합니다.
여행을 떠.
참가합니다. 네, 다현이, 정훈이, 우리 건우, 그리고 우리 부모님과 함께 있는 수연이 그래서 총 칠 명이 어, 알로하 태권도를 대표해서 예, 칠, 칠 명입니다.
어허, 참여. 관장님까지 합해서 여덟 명 아니에요?
칠 명입니다, 여러분들. 음, 갑니다. 음, 여기는 지금 인천공항입니다.
음, 세 명 지금까지 제로네요.
음. 네.
아, 여기 관장님 담배를 얼마나 많이 피면 여기 흡연실 있을까요?
아, 오셨으면 아리가또.
아우, 저런 데는 가면 안 돼요.
뭐요?
그러면 안 돼요.
아,
나쁜, 나쁜데요. 우리 아빠 담배 끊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laughs> 자, 우리 정훈이 엄마한테 한마디 하세요.
카레가 많이 사. 네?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감사하고 고마워요.
자, 아빠한테는요?
아빠는 제 아빠도 엄마 할머니랑 할아버지 말 잘 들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 괌 잘 갔다 올게요. 좋은 추억 보낼게요.
아, 너무 뭐 멋있는데? 자, 우리 건우도 한마디 하세요. 엄마 아빠한테.
엄마 사랑해. 그리고 어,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자.
<laughs> 어, 아빠한테도.
아빠한테 한 번만 더 말해도 돼요? 아빠, 아빠 사랑하고 우리 맨날 돈 벌어줘서 고마워. 그런데 담배 한 번만 끊어줘. 맨날 끊는다고 하고 왜 안 끊어?
<laughs> 네. 자, 건우 아버님, 우리 건우를 위해서, 네, 담배를 끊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빠도요, 할아버지도요.
조용히 하거든요.
네.
어, 건강을 생각합니까?
아, 당연하죠.
저도 건강 생각합니다.
가족.
그 담배에는 쥐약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쥐약 그리고 타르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화약 그런 것도 있는데 폐를 아프게 해줍니다.
어, 맞아요.
그래서 우리 아빠 건강을 위해 해달라고 하는 거입니다.
맞습니다.
어, 뽀로로와 세계여행.
<laughs> 미국으로 간다.
괌으로 가자. 아, 시청자분들이 바쁘신가?
관장님은 유튜브 방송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다른 방송하는 사람인데, 지, 근데 그 다른 방송은, 관장님이 하는 다른 방송은 녹음이 안 돼요.
알로하 태권도라고. 나가
녹화가 안 돼요. 그래서
관장님은 그럼 알로하 태권도 뭐 하는 방송은 왜 관장님이 나오는 거?
<laughs>
아니면
관장님 그 또 다른 유튜브도
유튜브는 안 하고요. 동영상을 찍은 거를 올리는 것만 하고 따로 유튜브 방송을 안 합니다.
관장님 안 해요? 그냥 다른 유튜브 방송만 해요?
아, 유튜브 말고 다른 방송만 합니다.
<laughs> 아, 다른 방송이요?
어, 좀 있으면 우리 자리 다 왔습니다.
백이 번 게이트입니다, 여러분.
아, 저 발이 너무 아파서 쉬고 싶어요.
자, 다현이도, 우리 다현이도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됐는데, 어, 어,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하세요. 끝이에요? 대단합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어, 어, 수연이, 수연이, 키키키, 수연이 들어왔습니다.
아, 에? 네?
수연이 인사하세요.
어?
다현이 친구 수연이. 어, 다현이 친구 수연이 인사. 어, 안녕하세요. 어, 윤수연 안녕. 어, 우리 다 학교, 학교 끝났니?
저희 방학이에요.
아, 방학이구나. 아, 방학이어서 이렇게 보, 보고 있구나.
<laughs>
아, 그래. 우린 지금 괌 가고 있어.
저 관장 이렇게 찍었는데 이렇게 찍는데 문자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럼요.
어?
방송이니까요.
아, 아 나도 언제 시간 되면 가자.
어, 궁금해서 들어왔어요. 아, 그렇구나. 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좀 있으면 백이 번입니다.
어, 백, 백이 번.
관장님 내
아, 내려가야 된답니다. 백이 번. 네. 지금 여기 한국 대표 선수 한, 한 백 명 있어요. 백 명.
백 명이나요?
어, 조심히 다녀오세요. 다현이 잘 챙겨주세요. 다현이 지가 알아서 챙기겠지 뭐. 어, 다현이 알아서 합니다.
척척 박사.
척척 박사야?
네.
오케이, 오케이.
여자인데도 힘이
금메달도 딸 거예요.
금메달, 금메달 딸 겁니다. 금메달. 어, 안녕. 반가워요.
얼굴
자, 어, 수연이가 안 들어갔을 텐데. 어?
수연이한테 한번 전화해볼까요?
수연이 전화 한번 해보세요. 수연이가 아직 안 들어갔을 텐데.
아니야.
아, 아직 저 쇼핑하고 있나 보다, 맞지? 우리도 지금 너무 좀 일찍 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요?
어, 백이 번 게이트니까 우리 여기다 짐을 놔둡시다. 우리 알로하.
나 원장님이 있어요.
아직 아닙니다. 들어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알로하 일로 오세요.
지금 아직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되네요.
아, 이제 다시 와야 돼요. 형 어디야?
자, 우리 알로하 여기다 짐 놔둡시다.
형,
아, 우리 짐 몇 개 안 되잖아. 졸로 가자. 어, 힘들게 해서, 힘들게 해서 미안합니다, 우리 아이들. 네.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짐 놔둡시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아니 관장 엄마한테 한 번만 전화해도 돼요?
어, 전화하세요. 와, 힘들다. 아, 힘들다, 여러분.
실시간이네요.
실시간이에요, 여러분.
어, 나이스.